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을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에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 아닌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가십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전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오늘은 삼 절과 사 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 우리 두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아멘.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 그러니까 먼저 편지를, 첫 번째 편지를 보냈고, 이제 그 편지를 받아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 편지에 대한 답신을 어, 사도 바울에게 보냅니다. 그 편지의 내용 속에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들을 자세히 기록해 놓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자세한 내용 속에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외부로부터 오는 핍박과 박해라는 이 환난의 때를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하는 내용이 들어 있었던 겁니다. 어, 그 내용이 담겨진 부분을 사도 바울이 읽을 때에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냥 어린 아이를 물가에 내놓은 아이 마냥 안절부절 어떻게 물에 빠지지는 않을까? 잘 걸어갈까? 하는 염려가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 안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잠깐 보고 와버렸기 때문에 저들에 대한 염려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식, 이들이 믿음 안에서 이 환난의 때이지만 어려운 때이지만 이 때를 믿음으로 버티면서 그렇게 서 있습니다 하는 이러한 이야기, 소식을 접하였을 때 사도 바울은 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아마 그 편지를 받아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부분을 읽고 눈물 흘리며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지 않았을까요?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도 버거운 일일 텐데 오히려 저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고 성숙해져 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한국교회의 상황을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들을 만나면 열이면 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교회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잘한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 목회자들이 믿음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부흥을 꿈꾸고 어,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꿈꿔야 될 목회자들이 지금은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잘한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목회자들의 믿음이 없어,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없어 라고 해서 그런 걸까요? 이것이 지금 한국교회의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라는 시기가 한국교회의 판도를 바꿔버렸습니다. 마치 마태복음 삼 장에 가보면 어, 키질을 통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는 그 내용의 말씀과 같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키질을 하는 걸 잘 아십니까? 저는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키질도 해봤고요. 어리, 어리지만 잘 압니다. 이 키질이라는 것은 일부러 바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지 않지만 키질을 통해서 바람을 일으켜서 어, 이 그 껍데기나 쭉정이 이런 것들은 이 바람을 일으켜서 바깥으로 내보내고, 무거운 알곡들은 그 자리에 떨어지면 안으로 이렇게 넣고 또 이렇게 계속해서 키질을 하면서 바람을 계속 일으켜 이렇게 분리하는 것이 바로 키질입니다. 그 몇 년 동안 있었던 코로나의 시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키질하신 것입니다. 바람을 일으켜서 한국 교회 안에 이 쭉정이 같은 쭉정이를 바깥으로 내보내고 알곡들을 안으로 들이는 것이죠. 쭉정이와 같이 믿음이 없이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이 코로나의 시기를 통해서 교회를 떠나 버렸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이유와 핑계를 뭐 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뭐 그 어떤 것이 이유가 되고 핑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러면 현재 남아있는 성도들은 모두가 알곡들인가? 이, 이 물음에 예, 맞습니다. 모두가 알곡입니다라고 호언할 수도 장담할 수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시련을 통하여서 성도들을 연단하시는데 그 시련이 버겁다고 주저앉아 버리거나 떠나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을 보면 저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들은 신앙의 초보들입니다. 그런 신앙의 초보들이 시련 앞에서, 환난 앞에서 믿음 안에 서서 이때를 이겨내고 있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바른 믿음 위에 서 있다라면 성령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환난의 때를 이겨낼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도우시니까 뭐 다 이길 수 있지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가져야 될 자세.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어려운 때를 잘 버틸 수 있었던 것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말합니다.
자, 여기에서 뭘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까? 인내와 믿음입니다. 인내와 믿음. 어려움을 참고 버티는 것이 인내입니다. 버티는 것. 어, 여러분은 잘 인내하십니까? 조금만 힘들어도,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을 입에 달고 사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을 사는 동안 어, 참 많은 일들을 겪었죠. 그리고 나서 사십 년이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들은 어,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십 세 이하 된 사람들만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라는 시간, 이 사십 년을 지내는 동안 이 시기를 제대로 온전하게 인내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사십 년 광야 생활 힘들다, 어렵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믿음 안에 서지 못하는, 인내하지 못하는 삶을 삶으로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을 밟아보지도 못한 채 이 광야에서 다 엎드려졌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인내하십시오. 삶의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힘겨움이 찾아오더라도 인내하십시오. 혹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가 왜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을까 할지라도 인내하며 기다리십시오. 인내하다 보면 머지않아 아침에 먼동이 떠오르듯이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신앙의 먼동이 떠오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잘 연단하시고 훈련하셔서 가장 아름답게 설 수 있는 그때를 하나님 그 타이밍을 기다리십니다. 그 타이밍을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여서 아예 하나님 없구나, 교회 다녀봐야 의미가 없어 라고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어려운 때를 무엇으로 버텨야 할까? 믿음 위에 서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십 세 이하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나이 많은 사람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이 두 사람만은 제외가 되었습니다. 다른 모든 이십 세 이상 되었던 사람들은 모두가 가나안 땅에 엎드려지지만 여호수아, 갈렙 이 두 사람만은 가나안 땅을 밟게 됩니다.
어, 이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밟고 차지한 사람들이죠. 이들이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믿음. 어, 이처럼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은 그 땅을 밟지 못하리라 할 때에 이런 그 하나님의 결정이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열두 명 파송하는, 그래서 그 정탐꾼이 돌아와서 정탐한 내용을 보고하게 되지요. 그때의 일로 인하여서 이와 같은 사십 년 동안의 광야의 시간이 결정이 되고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은 그 땅을 밟지 못하는 그러한 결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때를 살았기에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살 수 있었을까? 이들의 고백에 있었습니다. 믿음의 고백이죠. 민수기 십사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열 명의 정탐꾼이 이야기하는 그 땅에는 정말 커다란 철옹성과 같은 도저히 점령할 수 없는 성들이 있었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장대하여 거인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를 본다면 우리는 마치 풀에 뛰어다니는 메뚜기와 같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저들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한, 나아간다면 우리는 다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땅을 가 나아가 그 땅을 차지합시다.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닙니까? 라고 외쳤던 것이죠. 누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환난이 없는 것이 아니었어요. 여호수아 갈렙의 눈에는 철옹성이 아니라 초가집으로 보였을까요? 아니요. 이들의 눈에도 그 성벽은 도저히 사람으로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성벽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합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땅 처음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합니까? 칼로 싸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그저 그냥 무너지는 여리고성을 저들의 눈으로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이면 어떤 환난이 와도 시련이 와도 이겨낼 수 있고 이겨낸 이후에 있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것들을 받아 누릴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할지라도 발 한 발자국도 내딛지 못하는 곳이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인내와 믿음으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이 어려운 때를. 사도 바울은 그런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의 신앙을 이렇게 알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지금 고린도에 와 있으니까요. 그곳에서 또 복음을 전하고 믿는 사람들을 모아 교회를 세우고 이 일들을 계속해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랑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잖아요. 친히 자랑하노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을 다른 교회들 성도들 앞에서 간증하는 것이죠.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을 아십니까? 뭐 저들은 잘 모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저들 앞에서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아십니까? 제가 그곳에 가서 이 주 동안 머물렀고 이 주 동안 복음을 전하는 중에 예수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제가 교회를 이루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안타깝게도 이 주밖에 머물지 못하고 돌아올 수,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제가 그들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지금의 이 환난의 때를, 이 어려운 때를 저들이 믿음으로 버티고 있고 믿음 안에 성숙하여져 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내가 답신으로 받았습니다 하면서 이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 앞에서 이들의 신앙을 간증하고 자랑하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제 설교 중에 아무개 뭐 이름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 아무개 장로님이, 아무개 권사님이, 아무개 집사님이 어떠한 믿음으로 살았는지 정말 그런 때를 잘 이겨내더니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저는 지켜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사십시오라는 어떤 설교 중에 귀한 간증의 거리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인내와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그때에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인내와 믿음으로 버티다 보면 어느덧 시간이 가면 신앙이 이렇게 단단하여지고 여물어져 가는 것입니다. 곡식이 점점점 여물어져서 나락이 되듯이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 단단하여지고, 그래서 조그만한 바람에는 그저 그냥 허허 하면서 웃어 넘길 수 있는 사람, 그만큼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인내의 사람으로 서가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이 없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 믿음을 잃지 않았고 또한 더불어 성도들과 성도들 간의 사랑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안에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이때를 함께 이겨내는 것이죠. 공동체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들을 오늘 이 새벽에 묵상하면서 우리 스스로도 이 어려운 때라고 말하는 이 상황을 믿음 안에서 잘 인내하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펑펑 눈이 내립니다. 미끄럽고 춥고 어려운 길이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찾는 일, 주님 앞에 서는 일, 기도하는 일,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에 우리는 외면할 수 없어 이 새벽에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찾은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인하여 은혜를 채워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삶의 상황이라도 이러한 믿음으로 선다라면 분명히 이겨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밟아보지 못한 그 땅을 믿음 안에서 밟고 누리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는 인내와 믿음 안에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묵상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더불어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한국교회가 어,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가 시련과 또 어려움이 찾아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이렇게 없어지는 걸까요? 하나님, 어려운